귀여워.
와. <laughs> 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인가요? 주목. 와. 아이젠을 착용했고요. 이 아이젠은 백마 스마트 아이젠입니다. 요거는 구형 2mm짜리 체인에 13발짜리고요. 양쪽에 오른쪽에 두 개는 체인이 굵기가 1.5mm 11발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13발은
13발하고 뒤에 두 개가 더 있고 여기는 이제 두 개가 없고 11발.
그 다음에 11발.
요 하산시에 조금 이게 이제 디딤돌이 두 발이 없네요.
발 내려봐 주세요.
네, 이왕이면 13발 사시는 걸로.
네, 저도 신었는데 아이젠을 착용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도래기재입니다. 구룡산 쪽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찾은 Baekdudagan. 오늘은 도래기재에서 출발해서 구룡산 신선봉, 태백산 천제단을 지나서 화방재까지 24.4km 구간을 걸으려고 합니다. 바람이 좀 불어서 좀 귀도 시리고 코도 시리고 하는데 버프도 하고 안전하게 산행을 하겠습니다. 안전한 산행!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젠에 눈이 이렇게 뭉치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돌멩이나 나무 같은 데다가 툭툭툭 쳐서 살살 이렇게 털어내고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넘어지기도 쉽고 그러니까. 겨우살이가 잘 살고 있네요.
뭐가 엄청 맛있다는 거야? 어? 어디 꽃감이라고요?
완주 꽃감.
야,
대동산 밑에 완주 꽃감.
맛있어 보인다. 이거 내 건가? 이게 내 거죠?
대강 감성.
야,
내가 역성으로 해줄까, 육성으로?
삐졌군. 현재 위치입니다. 구룡산으로 해서 신선봉으로 해서 넘어갑니다. 구룡산의 유래. 9마리 용이 승천하여 구룡산이라고 했다. 구룡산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구룡산에서 본 태백산 정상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Baekdudagan 고직령 1231m고요. 구룡산에서 1.26km, 향희동에서 2.0km, 곰넘이재로 1.88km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룡산에서 신선봉으로 가는 구간은 길이 굉장히 좋네요. 곰넘이재입니다. 웅현이라고 표기되어 있어서 곰넘이재로 되었다. 곰넘이재로 해서 신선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곰넘이재 오른쪽 아래편으로 보면은 샘터 표시가 되어 있죠. 샘터를 가야 됩니다. 물을 받으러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계곡에 내려가면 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두로 내려가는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 물 많아요? 곰넘이재에서 왼쪽 편으로, 펜션 쪽으로 가지 말고 왼쪽 편으로 바로 그냥 산 수직으로 내려오면 계곡에서 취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적당한 근거리가 있으니까.
지금 물 떠갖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선봉입니다.
여기는 Baekdudaegan 차돌배기. 태백산까지 10km. 야, 태백산까지 언제 갑니까? <laughs> 겨울에도 물을 많이 마시면서 산행을 하기 바랍니다. 깃대배기봉에 도착했습니다. 세계 최남단 열목어 서식지 천연기념물이 74호에 백천계곡이요. 부세봉에 도착했습니다. 부세봉에 올라오면 이 태백산 천제단에 올라오기 전에 이 오른편에 있는 봉화 백천계곡 쪽에 산군을 다 둘러볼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부세봉 정상에 헬기장이 있네요. 오늘의 간식은 꽃감! 부세봉에서 바라본 태백산 천제단입니다.
터널인데? 여기 오늘 철쭉꽃 터널이구만.
천연기념물 제244호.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목재가 단단하고 잘 썩지 않는 나무로 잘 알려져 있다. 와, 야, 진짜 먹음직스럽다. 아, 이제 눈발이 살살 내리고 있네요. 산행 마무리 잘했고요. 태백산에서 좋은 풍경과 좋은 생각을 하고 갑니다. 여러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